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처럼 만에 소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성남 종합시장 뒷골목, 국민은행과 종로약국 사이 뒷골목입니다. 간판 보이시죠? 미초곱창. 미초곱창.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제가 남겨줬는데 찾으셨나 모르겠어요. 미초곱창 전화번호까지 제가 찍었습니다. 제가 순두부를 안 먹는데 어, 이 집은 순두부가 맛있어요. 얼큰하고 계란까지 딱 들어가갖고 순두부 맛있게 보이죠? 계란하고 순두부 들어갔는데 제가 원래 안 먹는 건데 여기에는 유일하게 제가 먹어요. 어, 오랜만에 몇 달 만에 먹어보네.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토요일날 일요일 주말도 없이 제가 일을 해갖고 옥상에서 키우는 게 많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여덟 시가 넘어요. 식당에 아홉 시까지 타잖아요. 어, 그 신기하네. 오, 예.
곱창 좋을 거예요. 어디 들어온 건데?
어, 예, 예. 아, 이거 좀. 자, 곱창.
먹방을 하시는 건지 술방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 나는 사장님.
아,
예.
술빵을, 술빵을 같이 겸.
그러니까 거의 술방 같아, 근데.
어, 오늘의, 예. 사장님이 또 모처럼 만에 오니까 반가워하실 것 같고. 제가 요리도 안 하는데 뜨거우니까 불 앞에 서는 걸 싫어해서 날씨가 좀 서늘해졌으니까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다시 곱창집을 찾게 됐습니다. 흔들어라 흔들어, 언제나 처음처럼. 자, 오늘도 한번 빨아보자고요. 오늘 술 먹기 딱 좋은 날씨다. 비도 왔겠다. 자, 곱창을 구독자님도 드시고 소곱창입니다. 돈이 없어서 소곱창 먹으러 왔어요. 누구 말대로 뼈다고생 할 때 등산도 다니고 관절 쓰면 등산하면 치명적이죠. 이빨 좋을 때 먹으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홈쇼핑 그 시킨 거고 직화구이 차이가 납니다.
제가 환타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요 앞에 보면은 다이소가 있거든요. 다이소, 말 그대로 일본말인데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한국말로 하면 다이소, 다이소. 다 있어야 되는데 다 없더라고요. 다이소라고 해서. 저도 다, 다이소 가끔 가면 하는 일본 제품이 아니라 거의 다 중국 제품. 다이소 가보면 아시겠지만 일본 제품 거의 없어요. 국산 아니면 중국 제품이야. 중국 제품이 제일 많죠. 물건 진짜 잘 사야 됩니다. 다이소. 다 있는 게 아니더라고. 또 오나? 우산 쓰고 다니네. 왔다 갔다. 뭐 장마는 뭐 진짜 비 올 때는 안 오고 한 달 동안 비 안 오다가 지금 삼, 사 일 됐을 때 비 오는데, 일기예보는 닥쳐봐야 알지. 그때그때 상황 따라 달라요. 삼십 퍼센트도 확률이 못 맞추는데 요걸로 며칠 맞추는 거 같네. 한 달 만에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 장마 때도 비 안 하는 거거든요. 어우, 역시.
사장님, 백김치랑 숟가락 한 개만 더 주세요.
음, 맛있어. 맛있죠.
진짜. 그게 너무 좋아. 나 진짜 사람이랑 나 네가 네가 뭔데 그랬지.
가을비치고는 많이 오네. 자, 저의 건강과 구독자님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네가 뭔데 씨발 지랄이야. 야 씨발 야 민지까 민지까. 니 뭐야 씨발 니 몇 승이야 이 개새끼야. 딱 붙이고 나 씨발 빵빵년생이다 이 개년아. 아 죄송해요.
자, 곱창도 드시고, 드시고.
그래 재밌겠다. 너 민증 있어 있어 이 새끼야. 있다 개새끼야 이러고 딱 붙였어. 빵빵이다 씨발 이러면서. 죄송해요. 씨발 나이가 말하면 나이 까불어야 되는 거야. 왜 개새끼야 이러면서.
사장님 저희 처음처럼 할게요. 맛있어?
이빨 안 좋은 사람들 심리를 알겠, 알겠다.
이러면
좋더라고.
여자친구보다 더 예쁜 거 안 했어. 나 때문에 주는 거야.
오늘 참 술 먹기 좋은 날씨입니다. 비는 약간 오고 가을비 우산 속에 어디 노래 제목 같네.
그냥 혼잣말로 엄마가 엄마 부자 될 필요가 없는 거야. 내가 돈 벌고
자, 처음처럼은 한 병은 비었고 중간처럼입니다.
이게
중간처럼.
근데
중간처럼 시작되었고 내일 출근할 생각해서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제일 살았어.
중간처럼 먹고 끝내야지. 식어도 맛있어. 식어도 진짜 쫀득쫀득. 아우.
입학식 날은 엄마가 없는데 졸업식 날은 항상 엄마가 했는데 내가 숙여서 학교를 못 갔어.
음. 음. 환타도 한번 좀 먹어주고.
학교에 그래서 아빠가 돈을 모았어. 아빠가 돈을 더 많이 버니까 아빠가 돈을 모은 거야. 계약금을.
노래방 간판이 보이네. 코로나 때문에 가장 큰 피해자 어떻게 보면 노래방이 일순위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맛있어. 언제나 처음처럼.
여자친구 있을 때도 못 살았는데 여자친구 전화기 나 돈 벌려고
소곱창이 위 안 좋은 사람한테 좋은 거 아시죠?
일억 먹고 죽은 뭐
네. 점막이 있기 때문에 위를 보호한답니다.
그냥 하나로 연애하느라
옛말에 많이 웃는 사람 보면 이제 허파에 바람 들어갔냐, 관절이 안 좋은 사람 보면 도가니탕 먹어라. 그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간이 안 좋으면 간, 소간이 좋습니다. 눈도 좋아지고 소간이, 간이 안 좋으면 소간을 먹으면 좋습니다. 다 상대성 원리거든. 자, 오늘도 먹방 하면서 술방까지 합니다. 일상생활 사소한 얘기, 소소한 얘기. 지금 창밖엔 비가 내리고 오늘도 영상을 잘 보셨다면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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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